자, 좋았다, 좋았다. 이제 하면 돼. 담유이 선생이 알려주는 소맥 비율 강좌. 두둥탁. 자, 우선 소주잔 두 개를 겹쳐줍니다. 그리고 겹쳐진 만큼 부분에 딱 맞게 소주를 따라줍니다. 그리고 맥주잔을 준비합니다. 맥주잔에 소주를 땅! 이렇게 부어줍니다. 그 다음 맥주를 듭니다. 맥주컵에 회사 로고가 있잖아요. 뭐 태, 음, 태, 음, 카, 음, 카, 음 이렇게 있잖아요. 로고에 맨 밑장까지 올 때까지 맥주를 부어줍니다. 그리고 자, 여기서부터는 개인마다 다 다른 방법입니다. 우선 제가 20살 때 썼던 방법. 소맥 탄 거에다가 젓가락을 하나 딱 꽂습니다. 그리고 그 세운 젓가락을 다른 젓가락으로 댕 칩니다. 그럼 거품이 올라오면 완성. 하지만 부작용이 있습니다. 맥주잔이 깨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실제로 그런 일이 저의 친구에게 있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제가 쓰는 방법. 수저를 든다. 소맥 탄 거에다가 쾅! 깔끔하게. 요 정도. 자, 그리고 이 다음 방법. 소맥잔을 위에서 뚜껑 덮듯이 잡습니다. 그리고 흔듭니다. 이 방법은 잔이 깨질 위험은 없지만 본인의 손에 술이 튈 가능성이 있으므로 물티슈를 꼭 구비하시기 바랍니다. 19세 유이 삐무. 뭐 있죠? 유이 삐무.